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애들이 계속 솔바를 못하게 지금 방해를 하고 있는데 일단 드래곤 잡는 거 한번 보여드립니다. 드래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어떤 식으로 잡냐. 때리면 피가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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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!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와달라 그러는데, 자, 여기서 약간 감을 좀 봅니다. 자, 좀 당겨야 돼요. 다리우스가 너무 왔다 갔다 해서. 어이씨, 이건 가야겠다. 자, 자, 쉴드. 자, 이거는 어떻게든 죽이긴 해야 돼. 한 놈이라도. 그래야 돼서.
블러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이건 가는 게 좀 안 좋은 게, 티모가 얼마나 쓰레기냐면, 원래는 이게 이런 식으로 해도 이걸 못 터뜨렸는데, 어, 이렇게 하면 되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방법이? 오!
더블
상대가 각성을 했나? 우리 편이 각성을 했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? 뭐지? 갑자기 각...
적 더블
상대가 각성을 했나? 우리 편이 각성을 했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내가 너무 크다.